이거는 버섯인데 상황버섯. 예?
잘하시네 뭐.
아이, 그럼요. 지금 저도 몇 년씩인데요. 아유, 이거는 저거죠? 이것도, 예? 야, 청출백출. 이름도 이쁘네. 청출백출. 대부분 한 번쯤은 본 것들이지만 난생 처음 보는 것도 있었는데요. 약재상을 방불케 할 정도로 다양한 약초들이 눈에 띕니다. 근데 이건 뭔데 걸어놓으셨어? 흉한 것 같아.
피마주라고요. 피마 아주 까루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
아주까리.
옛날에
피마자, 예. 이거 근데 어디다가 잡수는 거 말고 요거는 뭐 약재로는 안 쓰나요?
그거 이제 열매가 있잖아요. 아주까루 열매가요.
네.
그걸 옛날에는 볶아가지고 이제 지금을 짜가지고 속 아픈데도 먹고 또 안 그러면 또 그걸 이제 아주까루하고 동백하고 녹이 있다시피 같이 이제 기름을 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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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기름을 짜가지고, 예, 기름을 짜가지고 이 머리에 옛날에는 머리 기름 없이가 머리에다가 바르면 윤기가 그렇게 좋았어요.
기름. 네. 아이고.
어디 귀한 데
얘한테 발전기가 이제.
네.
나가려면은 이쁘게 보이려고 반들반들하게 바르고 다니.
연지곤지 찍으시고, 아주까리 기름 바르시고, 아. 주민들이 금수산에서 직접 캐온 약초에는 오랜 추억과 함께 가난의 기억들이 배어 있었는데요. 쌀 한 톨 나지 않는 척박한 산골 마을에서 험한 산을 타고 다니며 캔 약초와 나물은 유일한 살림미천이었습니다.